네, 다음 동작은요, 정강이 마사지라고 하는데요. 정강이라고 하면 여기 어, 무릎 아래쪽에 있는 종아리 앞쪽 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종아리가 뭉쳐서 종아리를 마사지하는 경우는 있는데 이 앞쪽 부분은 보통 생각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앞쪽 부분에 있는 정강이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마사지를 실제로 해보시면 어, 내가 여기에 이런 근육이 있었나? 이런 느낌이 들 수가 있나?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어, 의외로 되게 시원한데? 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자, 같이 따라 하시면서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먼저 폼 롤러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무릎을 이렇게 꿇고 앉으신 자세에서요. 폼 롤러를 여기 무릎 아래쪽 부분에 먼저 양쪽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 아래쪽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요. 양손은 어깨 넓이로 이렇게 바닥을 짚으셨을 때 손이 바닥에서 뜨지 않게끔 꾹 눌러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손으로 바닥을 꾹 눌러주셨을 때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게끔 어깨 넓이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엉덩이를 처음에는 조금 들고요. 왔다 갔다 먼저 위에서 진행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폼 롤러를 살짝 아래쪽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실 건데요. 엉덩이를 들고 계시면은 아무래도 내 몸무게가 정강이 앞쪽, 여기 전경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어, 무게가 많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느낌이 조금 자극이 온다 하시면은 엉덩이를 좀 내리셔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 내 몸무게가 완전히 실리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자극을 조금 더 강하게 느끼실 수 있으신데요. 자, 요렇게 왔다 갔다 하실 때 뭔가 발등까지 저릿저릿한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무래도 무릎에서부터 발목까지 이어지는 요 관절 관절 부위마다 조금 뭉쳐 있거나 또는 순환이 잘 안 되는 부위가 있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동작들을 조금 더 깊게, 딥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자, 먼저 요렇게 앉으셔가지고요. 처음에 가만히 계셔보세요. 가운데에서 가만히 계셔보시고 그리고 손으로 바닥 짚으신 다음에요. 오른쪽으로 스케이트 타듯이 엉덩이를 실룩, 그리고 가운데로 돌아와 왼쪽으로 엉덩이를 실룩, 요렇게 왔다 갔다 좌우로도 해보시면 어, 내가 여기 가운데 있는 뼈 바깥쪽이 조금 더 자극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신 다음에 다시 가운데로 돌아와서 처음처럼 왔다 갔다 롤링을 하시면서 어느 쪽 부위에서 조금 더 자극이 있는지 느껴보시고요. 나는 조금 위쪽에서 자극이 있다 하시면 위에서 이렇게 무게감을 좀 더 주시는데, 상체를 숙이면 아무래도 앞쪽으로 조금 더 무게가 실리고요. 상체를 살짝 들어주면 뒤쪽에서 무게가 실리기 때문에 팔의 굽힘 정도에 따라서 내가 어느 쪽에 자극이 있으신지 체크하셔서 내가 자극이 있는 부분의 위치에서 멈춘 상태, 홀딩으로 호흡해 줍니다. 그리고 충분히 자극이 갔다고 하면 손의 위치를 바꾸셔서 롤링을 다시 진행해 주시고요. 자극점이 너무 크신 분들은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무게감을 줄여주셔서 롤링 해주신 다음에 엉덩이 위치를 점점 내리셔서 무게감을 더 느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방금 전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팔꿈치를 조금 더 접어서 상체를 숙이거나 팔꿈치를 펴서 상체를 들거나 하셨을 때 자극점이 달라지는 것, 그리고 우리가 롤링을 할 때도 엉덩이를 조금 들고 하느냐 엉덩이를 바닥에 두고 하느냐에 따라서 내 무게를 얼마나 더 실어서 강도를 조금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어, 거기에서 자기가 가능한 범위만큼 그렇게, 어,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티비 보시면서요, 어, 횟수에 제한하기보다는 엉덩이 높이를 바꿔가면서 또는 자극점을 바꿔가면서 여러 번 해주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범위만큼 여러 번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